예, 새우 깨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우 깨는 요령은요, 새우는 바늘과 같이 가면 됩니다. 새우가 크냐 바늘이 적으냐에 따라 가지고 뭐 새우 끼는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여기 뭐 작은 새우가 하나 있네요. 이 바늘에 비해 가지고 새우가 이렇게 작을 때는 등깨기 하는 것보다 배깨기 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새우가 작고 바늘이 클 때 등깨기 하는 것보다 배깨기 하시는 게 유리하고요. 배깨기 하는 방법은 이 꼬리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배깨기를 하면은 새우는 그렇게 오래 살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이 꼬리 부분을 잘라주는 이유는 첫 번째는 바늘이 이렇게 잘 들어가고요. 두 번째 이유는 꼬리를 이렇게 남겨놓고 이렇게 배깨기를 하면은 이 꼬리 부분이 저수지 잔챙이의 제1 타켓이 됩니다. 제1 타켓이 되기 때문에 굳이 이 꼬리 부분을 이 배깨기를 할 때는 그리 뭐 남겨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꼬리 부분을 절단을 하면은 또 이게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 배깨기는 뭐 새우가 그렇게 오래 살지를 못하니까 이런 식으로 뭐 새우에 비해 가지고 바늘이 클 때 이렇게 배깨기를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바늘에 비해서 새우가 클 때 그는 어떻게 하느냐. 좀 큰 새우가 있다.
자, 제법 이렇게 새우가 크다고 생각하면은요, 이럴 때는 등깨기를 하거나 바늘이 아주 작으면 이렇게 등깨기를 하시고요. 거의 뭐 바늘과 1대1 정도가 백깨기 하기에는 새우가 좀 큰 것 같고, 등깨기 하기에는 좀 바늘이 너무 큰 것 같고, 그때 뭐 등깨기를 하셔도 되고요. 요럴 때는 관통깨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새우의 측선에 따라 가지고 바늘을 한번 이렇게 눌려다 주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새우와 바늘이 뭐 거의 뭐 1대1 상황에도 이렇게 관통깨기를 하시는 것이 좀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새우가 뭐 아주 그리고 뭐 새우를 좀 오래 살리고 싶다, 오래 살리고 싶을 때는 오래 살리고 잔챙이에 배양하고 싶을 때는 여기 측선이 있습니다. 측선이 건들면 새우가 빨리 죽는데요. 측선을 건들지 않게 새우를 이렇게 옆으로 한번 이렇게 역깨기 방법도 있습니다. 이래 역깨기를 하시면은 새우가 좀 오래 살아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역깨기를 하면 한 번씩 이 새우가 기는 입질이 그냥 이렇게 찌가 쭉 올라오는 기는 입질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낚시, 새우 깨기는 방법은요, 바늘이 크면은 새우와 바늘이 비례해 가지고 작은 바늘을 쓸 때는 뭐 등깨기가 유리하고요. 바늘이 크면 백깨기가 유리하고, 그리고 뭐 구매한 새우의 사이즈에 따라서 채집한 새우의 사이즈에 따라 가지고 바늘을 바꾸어서 사용하면은 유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편적으로 등깨기도 즐겨 사용합니다. 등깨기는 바늘의 크기에 비해서 새우가 클 때 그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등깨기도 마찬가지로 어휴, 아침까지 새우가 살아있네요. 등깨기도 가운데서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바늘이 작고 새우가 큰 경우니까 앞에 중간에 있는 선 앞에다가 바늘을 꽂으시고 그대로 이렇게 관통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등깨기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늘이 작아도 등깨기를 하면은 새우의 입질, 환상적인 입질이 들어옵니다.